대한민국 최고의 지식인 유시민 작가님을 박수로 맞이합니다.
최고 그런 거는 하면 안 돼.
아, 하지 마요.
아, 그 최고인지 어떻게 알아? 근거가 있어요? 최고라는 판단에?
1300만.
<laughs> 조회수가 중요하거든요.
<laughs>
아, 매불쇼에서는 1등이다.
아, 매불쇼 1등이에요. 네.
정확히 해야지.
네.
네.
아니 그때 그 세 편의 시리즈 완결이 됐었습니다. 근데 1300만이라면 사실 거의 다 봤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음.
아니 어떠셨습니까? 반응이 좀 있었죠, 실제로.
어디 이제 놀러 다니다가 카페 같은 데서 어떤 분들이 와서 인사하고 이럴 때 보면 매불쇼 잘 봤다고 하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
네. 아, 난리였어.
어.
네.
근데 그러면서 어떤 분이 그러시대. 그거는 못 이길 줄 알았대. 어떤 방송도 그 매불쇼의 어떤 출연자도 그 여자 교도소 그 뭐 그거 있잖아.
아, 예.
그게 1등이었는데 그거는 그
이겼어.
한참 넘어섰어.
올타임 1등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예, 그렇게 됐다고.
예. 네, 여성 수감자 한 분이 <laughs> 나오셨는데 수감 생활 중에 성욕을 어떻게 해소하는지 <laughs> 일단 나 자신도 부끄러웠어.
진짜요? <laughs> 그게 지금까지 1 등이었어요? <laughs> 아, 그거를 너무 좋다.
근데 그걸 바꿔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맞습니다.
예, 그게 압도적으로 1등이었던데. 저도 몰랐는데 그 말 듣고 이렇게 검색해 봤더니 그렇더라고.
네, 아, 그 덕분에 약간 수준이 올라갔습니다. 네.
아, 뭐 저도 딴 데 가면 매불쇼에서 봤다고 다들 얘기합니다.
딴 데, 어디 딴 아니 그게 아니라 매불쇼 말고 어디 나오세요?
뭐 식당 가고 이런 데 가면.
아, 너무
<laughs> 아니 그런 매불쇼를 두고 왜 자꾸 칼퇴근합니까? 오늘은 끝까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그럼요. 끝까지 함께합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조회수가 또 나온다 싶으면 퇴근 안 해요.
아, 그래요?
네. 아, 대단한 정무 감각.
그럼요.
그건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시영 대표, 박시영 TV 같은 거 퇴근합니다. 바로.
예.
예.
그러지 마. 자, 저희가 시리즈 3편으로 완결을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별책 부록 수준으로 또 준비를 해온 게 있죠.
아, 그러니까 본문에서 다루기에는 좀 너무 쪼만해가지고 예, 그런 것들 원래 그런 거 별책 부록으로 이렇게 각조 달아서 뒤로 넘기잖아요.
아, 자잘한 부분들. 네.
그런 걸 하나?
아, 오늘은 네.
완성 다 했는데 왜 또 나오라 그러지?
예.
그러면서 별책 부록 하라는 건가 보다 이러고 나온 거죠.
아, 근데 사실은 자잘한 게 요새는 현안이에요.
예.
<laughs> 네. 그래서 오늘 자잘한 부분 저희가 또 해소하는 시간을 마련을 해봤고요. 먼저 당장 지금 터진 뉴스부터 한번 좀 짚고 가겠습니다. 조국 전 장관이 신당 창당을 지금 막 선언을 했어요.
음.
그렇습니다.
이것을 두고 지금 민주당에서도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지 굉장히 좀 혼란한 상황인 것 같은데, 일단은 무능한 검찰 독재를 조기에 종식시키겠다. 요게 이제 큰 일성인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봐야 됩니까?
뭐 헷갈려요 사람들이. 이게 별책 부록에 다룰야 될 정도로 이렇게 좀 이렇게 헷갈리는 게 있어요?
아, 민주당에서는 매우 헷갈려 보이던데.
아니 저는 별로 헷갈리지 않은데 최진봉
네.
제가?
교수만 해도 헷갈릴 거예요.
아, 무슨 말씀이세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검찰
아, 생각이 있군요. 예. 아, 요거 특종입니다. 네.
그러니까 무슨 소리예요?
아, 왜냐하면 애매하고 좀 민감한 거는 생각이 없거든요.
생각 많습니다.
예.
저는 조국 전 장관이 신당을 만들면서 명확한 선명성을 보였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사실은요, 민주당 지지자들 중에 많은 사람이 그런 마음 갖고 있다고 저는 보거든요. 근데 민주당이 이걸 다 수용해서 해결을 못 해주고 있어요.
네.
그 해결 못 해주는 부분을 조국 신당이 할 수 있다고 저는 믿는다는 거죠. 왜냐하면 조국 신당에서 추진하고자 하는 검찰 독재를 완전히 끝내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 말은 결국 조기 퇴진까지도 주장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민주당은 여러 가지 역풍을 생각해 그거 못 하잖아요.
네.
그럼 그 뭐 niche market이라고 해야 되나요? 어떤 틈새 마켓을 완전히 장악해서 열린민주당처럼 예전에 그보다 더 많은 어떤 정도의 성과를 낼 가능성은 저는 충분히 있다고 생각해요.
이게 저도 비슷한 생각인데 윈윈 할 수 있다고 봅니다.
네.
민주당과.
민주당과
예. 그러니까 뭐냐면 지역구의 후보를 많이 낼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비례 쪽에 좀 집중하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요. 무엇보다 총선은 프레임 싸움인데 친윤 대 반윤 이제 큰 구도로 보면 그 구도인데 지금 보면 이제 어쨌든 그 반윤 정서가 앞서고 있는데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나서서 현란한 말솜씨로 판을 막 흐리잖아요.
현란하다는 건 동의하기 어렵습니다.
예, 뭐 아니
어수선한 말씀이시고.
네.
어수선한데 그런데 그러면서 뭐 이재명 대표를 막 공격하거든요, 사실.
<laughs> 네.
근데 한동훈 윤석열을 그 집중 타격하는 데 있어서 조국 전 장관만한 인물이 없어요, 사실. 왜냐하면 법조 이슈들이 많거든요. 검찰 내부의 이슈들이.
네.
그건 조 장관이 꿰뚫고 있거든. 오늘도 당장 한동훈에게 네 가지를 딱 물었어요. 아픈 대목에 대해서. 그래서 저는 구도적인 측면에서도 민주당의 이게 이로우면 이롭지 이게 해가 될 이유는 없다. 그리고 지역구에서는 그렇게 후보를 많이 낼 것 같지 않고 비례에 집중하면 과거 열린민주당보다도 더 의석수를 가져갈 수도 있다.
네. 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그럼 민주당이 주도하는 비례연합정당에는 들어가는 게 아니고,
저는 들어가지 않을 가능성이 커요.
아, 들어가지 않는 것으로.
예, 예.
네.
왜냐하면 안 들어가야 서로가 윈윈할 수 있어요. 저는 그렇게 보기 때문에 안 들어가는 걸로 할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유시민 작가 모셔놓고 두 분 말수가 좀 많다는 그런 느낌이 좀 드네요. 네.
아니 그 시중 여론을 들어봐야 이제 각주를 붙이죠.
아, 그렇습니까? 네.
이거 이 두 분의 이 탁월한 의견은 이제 업계의 상황을 보면서 하는 얘기고요.
네.
이제 조국 교수가 아니죠. 이제 조국 박사의 행동은 두 면에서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인간적인 측면. 그러니까 조국이라는 사람이 법무부 장관 지명받았다가 처음에 윤석열 사단에서 사모펀드 비리, 권력 비리, 이거는 정말 나쁜 놈이다. 이거는 손봐야 된다.
네.
이래갖고 시작했던 거잖아요.
맞아요. 그거 다 사라졌어.
예, 근데 그거는 다 무죄 판결 다 났고 아무 근거도 없었어요.
와. 네.
김경률이 생각납니다.
어.
예, 근데 이제 뭐 김경률 같은 사람은 자기가 며칠 동안 자료를 들여다봤는데 100% 확실하다 이렇게 이런 뉘앙스로 얘기를 했죠.
네.
근데 그거는 결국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유죄 선고 난 것도 권력형 비리하고 관계 있는 게 한 개도 없어요. 단.
네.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심각한 교통사고를 일으키고 뺑소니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조사를 시작해놓고 그런 사실이 없으니까 내비게이션 위성 항법 장치 기록을 다 뒤져가지고 카메라 없는 데서 좀 잠시 과속한 거 이런 거까지 다 찾아서 지금 한 거거든요.
음. 음.
그래서 한 가족 전체를 도륙했죠.
네.
자신의 권력 과시를 위해서.
음.
그래서 내 가족 전부가 지금 법정에 끌려다니는 이런 형국이 됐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어떻게 살지? 한 인간으로서
아.
예.
음.
네 사람으로 구성된 가족의 그러니까 남편이자 아버지로서 어떻게 살 수가 있지? 인간 조국은 저 일을 하지 않고는 살아갈 수 없겠구나.
아.
그거 있어요. 그래서
가족 내에서는 아마 본인 문제로 비롯됐다 이렇게 생각할 가능성이 높잖아요.
그렇죠. 예, 입장 바꿔놓고 생각해봐요.
예.
아빠가 남편이 법무장관으로 지명 안 됐으면 그런 일이 있었겠냐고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그 개인으로 보면 그 사냥당한 거거든요. 온 가족이 다. 그러니까 검찰권이라는 칼을 가지고 무력하게 사냥당한 케이스잖아요. 근데 지금 무기 대등의 원칙이 적용되는 무대에서 한번 싸워보고 싶은 거예요.
그렇죠.
정치의 영역, 정당의 영역, 선거라는 공간은 무기 대등의 원칙이 적용되잖아요.
음.
쓸 수 있는 수단이 법으로 정해져 있어요.
네.
발언권도 주잖아요.
예.
예.
그리고 말하면 마이크가 와요.
그렇죠. 그죠.
이게 그 검찰한테 사냥당할 때와는 완전 달라요. 이게 대등하게 싸울 수 있는 관계거든요. 그 나라도 이렇게 한번 싸워보고 싶었을 것 같다.
아.
그런 면에서 인간적인 면에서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두 번째 업계 차원에서 보면 <laughs> 두 분이 잘 분석하셨는데 민주당은 굉장히 큰 당이에요.
네.
그리고 고정 지지층뿐만 아니라 특정 정당을 이념적으로 이렇게 지지하지 않는 그런 소위 중도층 유권자들의 마음을 얻어야 선거에서 이길 수가 있잖아요.
네.
이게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은 정당입니다. 지금 여당은 상당히 극우화돼서 스펙트럼이 좁아지고 있고 민주당은 스펙트럼이 넓어진 정당이거든요. 이 정당에서 비록 조국 박사가 그와 같은 인간적인 욕구를 느낀다 하더라도 그거를 이 당이 받아주려니까 내부에 균열이 오는 거예요. 당장 뭐 조국 때문에 근거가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지만 선거 망친다부터 시작해서 온갖 얘기가 나올 수 있죠.
네. 네.
선을 그어야 돼요.
음.
업계의 상황으로 보면.
네.
그러니까 비례대표에 집중하는 정당이라면 그 진영 전체로, 그러니까 이 검찰 독재 정권을 종식하기를 원하는 진영 전체로 보면은 손실이 날 게 한 개도 없어요.
네.
음.
그 조 장관이 그것도 걸었어요.
반면에
임기 단축을 명확하게.
그러니까 조기 종식이라는 표현을 했는데,
아, 대통령의 임기 단축이요?
네.
네, 조기 종식.
예.
오.
그러니까 이제 민주당 지지층 중에는 저거 빨리 탄핵해서 끌어내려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분들도 있지만 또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단 말이에요.
네.
네.
근데 민주당이 이걸 다 묶어서 가야 되기 때문에 민주당은 그 주장을 못 해요.
음.
그리고 그런 의견을 가진 국회의원이 있다 하더라도 목소리를 높이기가 어려워요.
음.
그러니까 민주당하고 상관없이 누군가는 그 의제를 살려줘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조국 박사가 만드는 이 정당이 그걸 하겠다는 거니까 뭐 크게 나쁠 것도 없다.
어.
그런 생각이고, 그다음에 그 비례연합 정당에 들어오게 되면 그 균열이 민주당 안으로까지 갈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조국 박사도 민주당의 어떤 평가에 전혀 신경 상관없이 내 길을 간다 이렇게 선언한 거고, 박홍근 그 지금 위원장이죠.
네.
그 일을 맡은 실무 책임자가 SNS에 곧바로 우리는 그 비례연합 신당에는 정당에는 같이 안 한다라고 선을 그은 거, 이런 게 각자 업계에서 활동하는 사람들이 자기의 이해관계에 따라서
예.
네.
자기의 판단에 따라 선을 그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작가님이 민주당에는 해가 될 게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때문인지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조국과 민주당을 계속 엮으려고 하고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재명의 그 준연동형 때문에 조국 같은 사람 뒷문으로 의원 만들어준다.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엮으려는 시도가 앞으로도 더 거세질 거 아니겠습니까?
쥐는 뒷문으로도 안 들어가면서. <laughs> 아니 국회의원에 출마한다는 것은 앞문으로 들어가든 뒷문으로 들어가든 risk taking을 하는 거야.
<laughs> 네.
위험 감수를 하는 거예요.
네.
근데 본인은 지금 비례도 안 가고 지역구도 안 나가잖아.
네.
아니 남들은 뭐 단도 하나라도 들고 무대에 나가서 목숨 걸고 뭐 하는 판국에 자기는 팔짱 끼고 구경꾼으로 있으면서 뭐 그런 얘기를 한대.
아니 그 서울에서 국민의힘이 판을 엎으려면 정청래 의원하고 한번 붙던가.
어. 아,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아니면 뭐 계양을로 자기가 가든가.
그렇죠. 예.
어.
그걸 안 하잖아.
아니 여론조사에서 한동훈 호감도가 더 높다는 조사 많이 나오잖아요. 좀.
예.
하는 말은 취소. 하여튼 어떤 언론사에서 의뢰한 어떤 여론조사 기관에서 한 그런 거 나오잖아. 그거 믿고 한번 부딪혀봐. 계양을에 가서 원희룡 다시 밀어내고.
어.
그것도 못하는 쫄보 주제에 무슨.
<laughs> 썸네일 나왔다. 썸네일.
아니 그러면 이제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계속해서 본인이 불출마 선언한 것은 굉장히 큰 희생의 결단처럼 얘기하는데 절대 그렇게는 보지 않는군요.
아니 그렇게 속편한 게 어딨어? 나는 출마도 안 하고 선거를 지휘한다?
어.
아니 뭐 클린스만이야?
아, 구경꾼이야?
구경꾼이야.
아니 국대팀이 A매치 할 때만 와서 웃는 얼굴 구경하고 끝나고 나면 아 좋은 게임이었어 이러고 미국에 있는 집으로 가요. 아니 클린스만 정도 되면 또 인정해줘. 뭐 한때 스타 플레이어였잖아.
아, 스타 플레이어.
축구에 관한 한. 예.
네.
지도자로서의 무슨 능력은 많이 의심스럽지만 어쨌든 선수로서는 한가닥을 했던 분이잖아. 근데 한동훈 위원장은 뭘 한가닥했지? 그냥 alpha male의 총애를 받고 있다는 거 말고는 이 침팬지 사회에서 한 일이 아무것도 없잖아요.
아, 침팬지 또 오랜만에 또 등장을 했습니다.
다시. 네.
네.
그런 거죠 뭐.
<laughs>
그러니까 이게 조국 신당은 소위 조국 신당은 진영 대 진영의 선거 판세에 거의 영향을 주지 않는다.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민주당의 두루뭉술이한, 그러니까 나쁘다는 뜻은 아니에요. 원래 집권하려면 그렇게 스펙트럼이 넓어야 돼요. 정당이.
항공모함.
예, 항공모함 같은 이 굼뜬 이 조직이 잘 하지 못하는 그런 약간 별동대 방식 형식의 그런 기동 타격대 그런 게 하나 만들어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유권자들에게 어필하는 면이 있는 그런 정당이에요.
네. 네. 맞아요.
제가 보기에는.
저는 투표율도 더 올라갈 것 같아요.
당연하지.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조국 장관처럼 시원하게 때렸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거든.
그렇지.
근데 지금 민주당이 좀 미적미적 거리는 거에 대해서 못마땅한 사람도 있는데 아무튼 좀 후끈 달아오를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과학의 세계로 들어가 볼까요?
판 자체가.
잠깐.
아, 과학의 세계로
네.
네.
들어가겠습니다.
탄소가 생명의 중심이에요.
네.
이게 유기화학과 무기화학 우리가 화학에 배울 때 보면 유기물 생명체에서 나온 모든 물질에는 탄소가 들어 있습니다.
어.
탄소가 생명 탄생의 중심 원자거든요. 이 탄소가 왜 그럼 중심이 됐냐 보면 얘가 되게 점잖해요. 그러니까 탄소는 다른 원자들하고 전자를 잘 공유할 수 있는데 지가 막 쫓아다니질 않아.
네.
아쉬운 게 없나?
예, 그 남자로 치면 오는 여자 막지 않고
어.
아.
가는 안 붙잡고.
가는 여자 잡지 않고
네.
아.
이런 성격 비슷해요. 그래서
네.
어.
이게 상당히 중도적이에요.
음.
어.
그러니까 이제 어떤 사람들은 그러죠. 탄소 같은 사람 되라고.
음.
성공하는 중도.
아 진짜요?
음.
어.
이 교류의 스펙트럼이 넓고 그리고 어디 치우치지 않고
어.
음.
뭐든지 일이 되는 쪽으로 이렇게 노력하고 이런 성격이에요.
네.
정당은 이 탄소 같은 정당이 성공해요.
어.
스펙트럼이 넓고.
어.
어.
그런 정당이 요즘 민주당이 그런 정당이 제일 가까워.
아.
그럼 뭐 탄소만 있다고 뭐가 되냐? 안 돼요. 그리고 탄소가 근데 메탄가스 같은 걸 이렇게 되려면 수소가 4개 들러붙어야 돼요. 수소에는 원자핵에 전자 한 개밖에 없잖아요. 이 전자를 막 갖다 버리려고 그래.
그래요?
이게 밖에 전자가 2개 있어야 되는데 한 개밖에 없기 때문에 갖다 버려서 0으로 만들든가 어디 하나 전자를 주워와서 2개를 채우든가.
음. 음. 아, 그래 안정적이지.
네.
네.
그래서 얘는 한 달이야. 그냥 보기만 하면 들러붙어.
어.
어.
이렇게 활발한 애들이 있어요.
어.
이 활발한 애들이 좀 극단적이지.
음.
아.
근데 이 활발한 애가 없이는 탄소가 생명을 못 만들어요.
아, 그렇겠죠.
어.
예, 그래서 뭔가 일이 이루어지려면 막 빠르고 빨리 반응하고 활발하고 적극적이고 이런 애들도 있어야 되고
음.
음.
아.
탄소처럼 진중하게 중도적으로 이렇게 가는 애들도 있어야 돼요.
음.
중심은 탄소지만 중심에 있는 탄소 하나만으로는 생명이 안 만들어져요.
아. 아, 조국은 수소다.
그렇지.
아, 조국 수소야.
아.
예.
탄소와 수소가 만나.
민주당은 탄소.
예. 그
아.
아.
메탄가스가 폭발력이 있거든.
아, 메탄가스 폭발력 있고.
예. 탄소 하나에 수소 4개 붙은 게 갱도에 고여서 잘못 터지면 갱도가 무너지고요.
어. 어, 폭발력이 있다.
아. 그 여당은 뭐예요? 여기서 <laughs>
<laughs>
여당은 순수한 탄소가 돼가고 있는 중이에요.
아,
순수한 탄소.
예.
수소 흑연 아니에요?
안으로만 뭉치고 있어요.
아, 너무 뭉쳐.
예.
네.